안녕하세요. 정성호TV의 정성호입니다. 저는 오늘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광고하겠습니다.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는 2019년 1년 전에 완공이 돼 가지고요. 이제 완벽하게 다 입주가 차가고 있고요. 제가 처음부터 설계부터 분양까지 다 완벽하게 다 끝내가고 있고요. 원래는 가지고 있는 거를 더 임대사업이나 노후를 준비한다고 하다가 더는 뭐 스트레스를 받기도 싫고 또 재산을 더 많이 갖고 있을 이유가 전혀 없어서 다 매각을 결정했고요. 다 내놨습니다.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상가나 잘 운영해서 이제 노후를 준비하고 있는데, 지식산업센터에 남아있는 물건이 몇 개 안 남아서 그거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3층에 301호, 308호, 309호, 4층에 401호, 408호, 409호, 5층에 501호, 8층에 801호, 그리고 9층에 901호, 908호, 909호입니다. 이제 딱 9개의 물건, 11개, 총 합해서 11개인데요. 벌써 3개는 가계약이 됐기 때문에 이제 8개 정도 남아 있고요. 또 가계약된 것이 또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끝물인데요. 저는 지금이 지식산업센터의 투자의 적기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첫째는 정부 지원이 많다. 제1금융권에서 90%의 시설자금 대출 나오는 건 유일하게 지식산업센터다. 그리고 저는 신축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소유권 이전에 가시면 됩니다. 오닉스의 소유권 되어 있는 거를 바로 매매로 해서 가져가면 끝나는 거고요. 또 은행들도 90% 이상 대출을 무조건 해주는 이유가 사업을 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더 많은 메리트를 줘야 되고, 또 정부 규제를 너무 많이 하니까 은행에서는 자금을 일부는 대출해서 이자를 받아야 되는, 또 투자를 해서 이익을 내야 되는데 좋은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은행의 주 업무 중에 또 하나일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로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는 신축도 없고 오닉스가 이제 2016년에 스타트했으니까 유일하게 지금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해피랜드 부지가 된다고 하는데 뒤에 래미안 아파트가 있어서 상당히 시끄럽고요. 또 이번 가을에 벌써 해서 공단에서 접수를 넣었는데 진행사항이 좀 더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1400 이상을 가져간다고 하니까 오닉스는 평당 1300에 지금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메리트가 있을 것이고요. 또 사놓으면 계속 오를 것입니다. 또 1%대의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인생의 마지막 또는 앞으로도 어려운 0%대 금리는 은행에서 하지 않을 겁니다. 1%대 대출은 무조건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받아서 가지고만 있어도 물가 상승률에 의해서 당연히 올라갑니다. 아파트 값을 생각해 보십시오. 서울에 있는 아파트 2018년, 19년에 산 아파트가 벌써 거의 2배 올랐다고 합니다. 또 안 오른 것도 50%가 올랐습니다. 서울의 아파트가 문정부 들어서 평균 53%가 올랐다고 하면 100%가 넘은 데 오른 것도 있고 100%가 안 되는 평균이 53%라고 생각하면 서울에 있는 대부분의 아파트는 다 올랐다. 50% 이상 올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그 시기도 1년, 길어야 2년이 안 됩니다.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신축이 2019년에 됐기 때문에 타이밍이 급격하게 오르는 시기에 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 입주하신 많은 업체들이 잘 되는 걸 보면서 코로나 시대에 대부분 다 어렵다고 하는데 젊은 분이나 아니면 중견기업이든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관리소장을 하면서 각 업체들을 보거나 또는 각 업체들의 어떤 히스토리를 보면 상당히 놀랍고 또 지방에 있는 큰 기업은 여기에다가 자회사를 만들어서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에 있는 거의 또는 굴지의 대기업군에 있는 기업들도 오닉스에서 조그만 사무실의 자회사에 광고를 한다든가 새로운 비즈니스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회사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여기가 풍수가 좋다는 말을 저도 느끼는 것이 업체들이 들어와서 확장이 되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놀라운 일입니다. 불과 1년도 안 된 회사들이 더 작다고 해서 더 늘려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에서도 상당한 시너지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투자하거나 또는 사업을 하거나 또는 새로운 일을 찾는다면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 오시길 바랍니다. 저는 상가를 다 리모델링해서 정말 잘 돌아가게 할 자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이다. 또 저는 지식산업센터를 가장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를 드린다고 생각합니다. 또 매일 만나고 매일 일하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서 저는 은퇴를 하기 때문에 더더욱 즐거움으로 이렇게 좋은 정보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 남아있는 물건은 301호, 308호, 309호, 401호, 408호, 409호, 501호, 801호, 901호, 908호, 909호. 근데 가계약이 한 4개 돼 있기 때문에 이제 한 8개 정도도 채 안 남아 있고요. 7개. 근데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전혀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하지 않고 저와 직대면에서 제가 직접 매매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신축했고요. 오닉스 시스템이라는 시행사, 제가 갖고 있던 여기 13년 이상 갖고 있던 땅을 직접 신축했기 때문에 저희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거를 그냥 매각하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저는 상가나 기타 다른 거를 운영하면서 오닉스 내에서 계속해서 활동할 것입니다. 이제 이 동영상이 또 가면 금방 문의가 올 겁니다. 저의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검색하시거나 또는 오닉스 타워 또는 오닉스 시스템 정성호 TV를 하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제가 지금까지 20몇 년 동안 해왔던 일반적인 일, CCTV 카메라에 관련돼서도 나옵니다. 물론 저는 또 은퇴 이후에 유튜브 영상을 하면서 새로운 비즈니스, 새로운 세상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닉스로 오시고 오닉스에서 함께 사업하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